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Car & Man의 로버트입니다. 제가 요즘 부쩍 자주 나오죠. 저도 좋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면 Car & Man 형이 휴가 보내주지 않을까요? 제주도도 안 바랍니다. 저는 겨울 휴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겨울 휴가가 있는 회사. 와, 제가 자주 나와도 이해해주세요. 저도 좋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엔진오일 미세 누유, 조금씩 조금씩 위아래로 누유가 되고 있습니다. 오일 누유는 이때 잡아야 됩니다. 바로 이때. 점점 점점 퍼지다 보면 작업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누유가 되는지 구분이 안 되죠. 오늘 작업할 부분은 위아래 헤드 커버 가스킷, 오일 팬 교환 작업, 그렇게 딱 두 가지입니다. 작업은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래로 가겠습니다. 오일 교환도 함께 합니다. 디자인 커버 분리! 탈거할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다고 어려운 건 아닙니다. 점화 코일과 배선과 커넥터를 먼저 분리하겠습니다. 점화 코일 커넥터 뺄 때 조심해야 됩니다. 깨질 수가 있습니다. 점화 코일 고정 볼트 탈거. 오래된 고정핀 같은 경우 부러질까봐 겁납니다. 어차피 부러지면 부품이 다 준비되어 있는데 그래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전 작업할 때 걸리적거리는 게 너무 싫어서 웬만한 건 다 분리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 방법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작업에 불편한 것들은 다 분리를 했고요. 제가 이렇게 분리한 진짜 이유는 헤드 커버를 탈거하기 전에 오일류가 됐던 부분을 세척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탈거를 하고 세척을 하게 되면 이물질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엔진에도 좋지가 않겠죠. 독한 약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커넥터나 배선 쪽에 묻게 되면 안 좋겠죠.
세척은 다 끝났고요. 헤드커버 가스켓을 장착하겠습니다. 네. 형.
뭔 작업을 하루 왼종일 하냐? 어? 밥 벌어먹고 살겠어?
<clears throat>
형은 밥을 못 먹으니까 커피를 먹는 거 아니야? 어? 나도 밥을 먹어야지. 네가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밥을 먹겠어? 커피 먹어야지.
형님이 저한테 그렇게 말할 처지가 아니신 것 같은데요. 제가 3개월 연속 매출 1등 아닙니까? 형님 지금 커피값은 하고 커피 드시는 겁니까?
응, 뭐 말을 못 하겠네 그냥. 응, 응, 너 잘났다, 잘났어. 응, 응,
뭐 내가 틀린 말 했어? 밥은 먹고 다니지. 저는 쇼미 형을 사랑합니다. 위쪽 부분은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이제 아래로 가겠습니다.
오일팬 여기 볼트에서부터 이렇게 오일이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후 크랭크 리더에서 누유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더더욱 다행인 것은 타이밍 프론트 케이스에서 누유가 안 돼서 천만다행입니다. 양쪽 다 비용이 많이 드는 부분이죠. 간단하게 오일팬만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이거 타이밍 체인 커버에서 새는 거 아니야?
갑자기? 형, 제가 점검을 다 해놨습니다. 두 눈으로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어? 깨끗하네.
형, 오늘은 저 촬영하는 날입니다. 카메라에서 벗어나 주십시오. <laughs> 바로 오일팬을 탈거하겠습니다. 오일 배출. 똑같이 탈거 전에 외부에 오일 누유된 걸 세척한 후에 장착하겠습니다. 엔진오일은 고객님이 직접 갖고 오셨습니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시동 걸린 상태에서 오일 누유는 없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됐다고 출고를 해버리면 안됩니다. 꼭 테스트 운전을 해야 됩니다. 10분에서 15분 정도 시운전을 한 후에 한 번 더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 뒤쪽 부분에 오일 누유가 있었습니다. 어우, 깨끗합니다. 오일팬 쪽도 오일 누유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작업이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테스트 운전을 하고 오일 누유가 없다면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모르니 일주일 뒤에 다시 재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오일 누유 작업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것에만 치중하다 보면 소소한 작업들을 놓친다고 생각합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도 준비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카맨샵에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겁니다. 저도 기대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내 차를 관리할 때 작은 부분부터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모품을 절대 등한시 하시면 안 됩니다. 소모품 관리가 잘 된 차량 같은 경우는 시간이 흘러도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내 차를 사랑하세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에게 기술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Car & Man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